CY23 프라임에셋 연도대상 시상식에 참석하신 수상자 여러분, 그리고 동반가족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현대와 고전이 공존하는 세계 최고의 도시 런던에서 프라임에셋 축제의 밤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시상식을 위해서 여러분을 이곳 런던 자연사 박물관으로 이끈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작년 한 해 동안의 땀, 열정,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와 겪었던 수많은 경험들은 이미지와 느낌으로 우리 머릿속에 기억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기억을 하나의 점으로 상징한다면 우리의 삶은 그 점들을 어떻게 연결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수많은 기억의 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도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성공도 경험합니다. 사람에 대한 상실도 있지만 그 자리를 채워준 새로운 사람도 있습니다. 함께 시작했지만 각자의 길을 가기도 합니다. 간혹 우리가 어떤 사람을 떠올릴 때 특정한 수식어로 그 사람을 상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 실패한 사람, 위대한 사람, 불쌍한 사람 등등. 그러나 이 자리에 우리는 특정한 수식어로 상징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특정한 경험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모든 기억의 점들을 가슴속에서 하나하나 연결해왔고 연결된 모든 점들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실패도 나를 만든 점이었고 좌절도 나를 만든 점이었습니다. 사랑도 우정도 이별도 상처도 모두가 나를 만든 점이었습니다. 우리는 좋은 경험뿐 아니라 나쁜 경험도 우리 자신의 일부라고 여깁니다. 우리에게 실패란 성공의 반대가 아니라 성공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삶의 모든 점들을 연결하는 특별한 사람들이며 우리를 상징하는 수식어가 있다면 바로 바로 갈망과 고집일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갈망합니다. 더 좋은 사람이 되기를. 그리고 우리는 항상 고집합니다. 올바른 영업의 가치를. CY23년의 시작일은 2023년 1월 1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CY23년은 더 나은 미래를 갈망하고 올바른 영업의 가치를 고집했던 오래전 그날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만든 문장은 아니지만 그가 즐겨 인용했던 Stay hungry, stay foolish는 바로 여러분의 갈망과 고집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갈망과 고집은 프라임에셋 공동체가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앞으로도 항상 이 무대에 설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들 너무 바쁘시니까요. 그러나 Stay Hungry, Stay Foolish의 가치를 추구하는 여러분에게 이 무대는 항상 열려 있을 것입니다. 이 무대는 여러분이 stay할 궁극의 장소입니다. 늘 그랬듯 회사는 내년에도 최고의 가치를 달성하는 여러분을 위하여 최고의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갈망과 고집을 빛낼 수 있는 더 특별한 장소에서. Stay hungry, stay foolish, stay 프라임에셋.